안녕하세요, 왕가피씨입니다. 오월은 컴퓨터 업계 비수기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씨피유, 그래픽카드, 메인보드 가격은 슬그머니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좋은 부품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구성할 수 있는 오월, 본격적인 월간 견적 안내에 앞서 이달의 핫이슈와 가성비 씨피유 라인업 먼저 소개드릴게요. 핫이슈 첫 번째 소식은 오월 이십일일 엠바고가 해제되는 알티엑스 오공육공 팔 기가 모델의 출시 소식입니다. 출시가는 오십만 원대 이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쉽게도 이번 제품 역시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처럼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 성능에 실망하고 오공육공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번에도 기대를 무너뜨릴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티엑스 오공육공은 메인스트림 라인업에서 가장 많이 팔릴 제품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말은 많아도 결국 선택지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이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출고가는 알티엑스 사공육공보다 사, 오만 원 정도 더 비쌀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합리적인 구성을 원하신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핫 이슈 두 번째 소식은 컴퓨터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사월에 말씀드렸던 에스에스디와 메모리 가격이 여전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삼성 메모리는 한때 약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지금은 다소 주춤한 상태이지만 여전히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어 이번 달에도 추천드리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에스에스디의 경우 한동안 일 테라에서 이 테라 구성으로 넘어가는 흐름이 보였는데요. 최근 다시 오백십이 기가로 구성된 제품들이 등장하고 있는 걸 보면 제조사나 판매처에서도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성능과 저장 여유를 고려하면 일 테라바이트 구성은 여전히 가장 효율적인 선택입니다. 가격은 언제쯤 다시 내려갈까 궁금하실 텐데요. 현재로선 하락을 이끌 만한 뚜렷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비수기라는 시장 상황을 고려하더라도 급격한 상승은 어렵겠지만 당분간은 약보합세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비수기인 요즘 씨피유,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등 중요 부품들이 강제적으로 가격 인하가 되고 있어 지금이야말로 컴퓨터를 저렴하게 구매하기엔 좋은 시기입니다. 에어컨을 여름보다 초겨울이나 봄에 저렴하게 설치하듯 컴퓨터도 비수기에 맞추어 구매하는 게 정답이죠. 두 번째 이야기는 견적 구성에 참고하실 오월 가성비 추천 씨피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번 달에도 전반적인 씨피유 추천 흐름은 사월과 큰 변화는 없습니다만 라이젠 쓰리디 라인업 제품들의 가격이 많이 안정화되면서 이번 달부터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같은 쓰리디 캐시 기반 씨피유들도 부담없이 추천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가성비 씨피유 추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엔트리 라인업입니다. 추천 순서는 인텔 만사천백 에프, 만삼천백 에프, 만이천백 에프, 라이젠 오천오백 지티 순이고요. 이 중 내장 그래픽으로 저렴한 게임용 피씨 원하신다면 라이젠 오천오백 지티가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다음으로 메인스트림 라인업입니다. 인텔 만사천사백 에프, 만삼천사백 에프, 만이천사백 에프, 그리고 라이젠 오천육백이 대표 제품인데요.
여전히 라이젠 오천육백의 가성비는 일 등입니다. 만 이천사백 에프는 가격이 오르고 만 삼천사백 에프는 내려가면서 가성비 균형이 다시 맞춰진 느낌이에요. 퍼포먼스 라인업입니다. 지난달과 동일하게 인텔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 구천육백 엑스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나 구천육백 엑스를 선택하시는 분들께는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 이상급 그래픽카드와는 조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프레임 드랍 이슈로 인해 게임 체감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난 프레임이 중요하다, 잘 나와야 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퍼포먼스 라인업에 알티엑스 오공팔공까지 구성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왕가피씨에서는 이 정도의 언밸런스 조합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월간 견적처럼 밸런스를 고려한 추천 조합을 제안드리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이엔드 라인업입니다. 추천 제품은 인텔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 인텔 이육오 케이에프, 그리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게임 위주라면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 작업 위주라면 이육오 케이에프, 고성능 게이밍이라면 가격이 많이 안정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좋은 선택입니다. 물론 가성비 씨피유는 아니지만 예산 여유가 있으시고 최상위 성능을 원하신다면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추천드리며 게임과 그래픽 모델링, 영상 렌더링 등 고부하 작업을 동시에 하시는 분들께는 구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가 가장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도 사무용부터 게임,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열여섯 가지 피씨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용도에 맞는 견적 찾으셨다면 고민 없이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견적입니다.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오백 지티, 메모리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오백십이 기가로 구성된 사무 가정용 견적입니다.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어 롤, 서든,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은 무리 없이 플레이 가능하고요. 십육 기가 메모리로 여러 창을 띄워놓고 작업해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 사무용으로 딱 좋은 본체입니다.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부족하지 않은 가성비 사무 가정용 피씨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이 번 견적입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오천육백, 메모리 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에 외장 그래픽 알엑스 오백팔십이 탑재된 구성입니다. 오버워치투, 배틀그라운드도 국민 옵션 기준으로 원활히 플레이 가능하며 포토샵, 간단한 캐드 작업도 무리 없이 수행 가능합니다. 최소한의 예산으로 온라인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실속형 견적입니다. 삼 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오천육백 씨피유, 십육 기가 메모리, 알티엑스 삼공오공 외장 그래픽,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구성으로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등 디자인 툴은 물론이고 풀에이치디 기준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와 같은 온라인 게임도 중상 옵션 이상으로 즐길 수 있는 구성입니다. 특히 게이밍과 디자인 작업 입문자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사 번 견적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와 알티엑스 삼공오공의 안정적인 구성으로 앞서 소개드린 삼 번 견적의 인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전 견적과 마찬가지로 배그, 오버워치, 디아블로 등 대부분 온라인 게임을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원활히 즐길 수 있으며 작업을 겸하는 인텔 기반 시스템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오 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오천육백 씨피유와 디디알포 십육 기가 메모리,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로 구성된 견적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게이밍용으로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발로란트 같은 게임들은 풀옵션으로 원활히 실행할 수 있는 사양입니다. 또한 사공육공 그래픽카드 특성상 발열과 소비 전력이 낮아 조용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원하시는 사용자에게도 잘 어울리는 견적입니다. 백만 원 정도 예산으로 모니터나 주변 기기까지 함께 구매하기에 적합한 가격대와 성능입니다. 육 번 견적입니다. 아이 파이브 만 삼천사백 에프, 알티엑스 사공육공, 삼십이 기가 메모리, 일 테라 에스에스디의 넉넉한 구성으로 풀에이치디 게이밍은 물론이고 프리미어, 포토샵, 일러스트 작업도 문제없이 가능한 전문가용 피씨입니다. 특히 메모리와 저장 공간이 확실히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어 여러 개의 작업창을 띄우고 멀티태스킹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크리에이터 입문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칠 번 견적입니다. 아이 파이브 만 삼천사백 에프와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 삼십이 기가 메모리 조합으로 풀에이치디 고주사율 모니터 환경에서도 고사양 게임이 부드럽게 구동되며 몬스터헌터 와일즈나 사이버펑크와 같은 최신 게임들도 국민옵 이상에서 원활히 즐길 수 있습니다. 게이밍과 동시에 디자인, 영상 작업을 고려하는 멀티 유저에게 가성비와 성능 밸런스를 갖춘 실속 있는 구성으로 추천드립니다. 팔 번 견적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구성이며 앞서 소개한 칠 번의 에이엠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구성으로 풀에이치디 환경에서는 거의 온라인 게임은 대부분 풀옵이 가능하며 배그 큐에이치디 기준으로는 평균 백이십 프레임가량 나오는 성능입니다. 풀에이치디에서는 이백 프레임 가까이 나오므로 고주사율 큐에이치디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큐에이치디 입문용으로 추천드립니다. 구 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 씨피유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일 테라 에스에스디 조합으로 풀에이치디는 물론 큐에이치디 환경에서도 최신 고사양 게임들을 쾌적하게 구동할 수 있는 고성능 게이밍 구성입니다. 십이 기가 대용량 브이램과 최신 아키텍처 덕분에 그래픽 품질을 높이면서도 높은 프레임이 나오며 사이버펑크나 몬헌 와일즈와 같은 무거운 타이틀도 큐에이치디에서 안정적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큐에이치디 게이밍 작업용으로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 번 견적입니다. 인텔 아이 세븐 만 사천칠백 에프, 알티엑스 오공칠공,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메모리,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로 구성으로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게이밍과 영상 작업, 쓰리디 모델링까지 모두 처리가 가능한 고성능 본체입니다. 멀티코어 작업에 유리한 만 사천칠백 에프 씨피유 덕분에 인코딩이나 렌더링 속도도 빨라 방송 송출, 콘텐츠 제작까지 고려한 크리에이터용 견적입니다. 십일 번 견적입니다. 인텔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 씨피유와 라데온 그래픽카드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일 테라 에스에스디 구성으로 고사양 콘솔 게임인 사이버펑크 큐에이치디 사양에서도 고주사율 유지가 가능하며 씨피유의 높은 clock으로 영상 편집이나 인코딩 작업에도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로는 오공칠공 티아이에 가까운 사양으로 최신 게임을 다양하게 즐기시거나 고해상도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십이 번 견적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구천칠백 엑스 씨피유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 삼십이 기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로 구성된 강력한 게이밍 작업 겸용 본체입니다. 고성능 씨피유와 지피유의 조합으로 큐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대부분의 최신 게임은 백사십사 프레임 이상 방어가 가능하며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에서도 빠른 응답성과 preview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의 높은 브이램으로 고용량 텍스처 처리나 에이아이 기반 영상 보정 등에도 강한 모습을 보이며 게임 성능과 전문가 작업 성능의 균형을 고려한 하이엔드 견적입니다. 십삼 번 견적입니다. 인텔 아이 세븐 만 사천칠백 케이에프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 디디알 파이브 고클럭 튜닝 메모리, 일 테라 에스에스디가 탑재된 전문가용 구성입니다. 바로 이전 십이 번 견적과 비슷하지만 씨피유가 총 이십 코어 이십팔 스레드로 멀티 작업 성능이 아주 우수해 영상 인코딩과 쓰리디 렌더링, 블렌더, 프리미어 프로 등에서 매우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게이밍과 전문가 툴 모두에 대응 가능한 올라운드 전문가용 본체입니다. 십사 번 견적입니다. 인텔 만 사천구백 케이에프, 알티엑스 오공팔공, 디디알 파이브 육십사 기가, 고속 이 테라 에스에스디로 구성된 전문가용 extreme high-end 구성입니다. 고클럭과 다코어를 동시에 갖춘 씨피유는 대용량 영상 편집과 쓰리디 모델링, 캐드, 머신러닝까지 폭넓은 작업에 대응하며 알티엑스 오공팔공은 전문가 툴에서 그래픽 가속 옵션으로 작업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고해상도 게임뿐만 아니라 생산성과 작업 안정성을 요구하는 전문가분들께 적합한 구성입니다. 십오 번 견적입니다. 에이엠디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오공팔공 G스킬 고클럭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로 구성된 게임 특화 하이엔드 시스템입니다. 쓰리디 브이캐시 기반의 씨피유 구조는 게임 성능에 최적화되어 있어 에프피에스, open world 장르 모두에서 최고 수준의 프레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알티엑스 오공팔공 역시 최신 아키텍처 기반으로 큐에이치디 포케이 환경에서도 거의 모든 게임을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고 고사양 스트리밍이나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작업도 여유있게 대응 가능합니다. 하드코어 게이머와 고주사율 환경을 노리는 사용자에게 추천드립니다. 십육 번 견적입니다. 이번 월간 견적에서 준비한 마지막 견적이고요. 마지막 순서인 만큼 하이엔드 고성능 부품으로 중무장한 사양입니다. 에이엠디 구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오공구공, 삼 열 수랭 쿨러, 디디알 파이브 육십사 기가 메모리, 이 테라 에스에스디의 조합으로 현재 시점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끝판왕 하이엔드 견적입니다. 알티엑스 오공구공은 실시간 ray tracing 에이아이, 딥러닝 연산, 고해상도 쓰리디 모델링까지 모두 대응 가능하며 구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는 게임용 쓰리디 브이캐시와 multi-core 작업을 동시에 소화해 작업 성능과 gaming 퍼포먼스를 모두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린 씨피유입니다. 이 피씨는 성능을 타협하지 않고 오랫동안 업그레이드 없이 사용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개발, 연구, 에이아이, 영상, gaming까지 전 영역에 대응 가능한 슈퍼 시스템입니다. 견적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소개드린 일 번부터 십육 번 견적까지 모두 기본 구성되어 있는 부품 말고도 사양 변경을 통해 원하는 부품으로 변경이 가능하니까 사이트에 이용하실 때 참고 부탁드리고요. 주문 단계에서 조립비 이만 구천 원이 별도로 추가되니까 금액이 달라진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영상 시청 시기에 따라 부품 수급 문제로 일부 부품이 변경되면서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희 자사몰 방문해서 변경된 부품이랑 가격 확인 꼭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일 번부터 십육 번 모델까지 윈도우 미포함 제품이라서 윈도우가 미설치로 출고됩니다. 설치된 본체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사양 변경 목록에서 정품 윈도우를 추가해서 같이 구매하셔야 윈도우 설치와 드라이버 세팅 모두 해서 보내드립니다. 구매 전에 꼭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피드백 주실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고객센터 일오육육 이칠이팔로 전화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왕가PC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댓글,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